자, 이백삼십 번이야. 양수 x에 대하여 로그 삼 엑스가 fx 더하기 gx래. 그리고 fx는 정수고 gx가 영부터 일 사이래. 자, 그래서 우리는 뭘로 알아? 에프엑스는 정수 부분, gx는 소수 부분. 그리고 뭐 양의 소수 부분이지. 여기는 정수 부분, 여기는 소수 부분이야. 그렇지? 자, 이런 걸 할 때, 자, 일 곱하기 삼에 g의 일 마이너스 f의 일, 이 곱하기 삼에 g의 이분의 일 마이너스 f의 이분의 일, 삼 곱하기 g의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뭐 이렇게 흘러가지. 사 곱하기 오 곱하기로. 즉 뭐 같은 세트가 여기 계속 진행이 되지. 얘네들을 한번 처리해서 각각 대입하라는 거지. 됐지? 자, 이거의 값을 물어봐. 자, 일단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일단 주어진 조건에서 로그 삼의 x라고 하는 건 f의 x 더하기 g의 x이고 f의 x라고 하는 건 뭐 정수 부분이라고. 맞지? 그 다음에 g의 x라고 하는 게 어디? 영부터 일 사이고 얘가 어디? 소수 부분이라고. 맞지? 자, 이 세트에서 우린 뭐 쭉 이렇게 진행이 되지. 뭐 뭐를 물어보는 거야? 옆에 적을까? G의 일 마이너스 f의 일을 물어보고 g의 이분의 일 마이너스 f의 이분의 일을 물어보고 g의 삼분의 일 마이너스 f의 삼분의 일을 물어보고 g의 사분의 일 마이너스 f의 사분의 일을 물어보고, 맞지? g의 오분의 일 마이너스 f의 오분의 일을 물어보지. 그럼 하나하나 하나 계산하긴 할 건데 이 세트를 한번 봐봐. 맞지? 여기에 g 자리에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 f 자리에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을 넣는다고. 맞지? 이렇게 들어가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g의 x 마이너스 f의 x에 대해서 x 자리에 일하고 이분의 일하고 삼분의 일하고 사분의 일하고 오분의 일을 뭐 대입한 거라고 크게 보면. 맞지? 그래서 우리는 뭐 여기 있는 이 세트를 처리하겠지. 맞지? 자, 그러면 저 세트를 처리하기 위해서 여기서 저 세트를 한번 만들어 보면 되잖아. 근데 그러면 여기는 gx 마이너스 에프엑스라고 하는 이 식을 우리는 gx로 표현하거나 fx로 표현할 거야. 근데 우리는 gx라는 소수 부분을 다루는 것보다 fx라는 정수 부분이 딱딱딱 떨어지잖아. 그래서 fx로 표현하는 게 편하겠지. 그래서 우리는 뭐 fx로 표현하는 게 편하니까 gx는으로 한번 고쳐보자고. 자, 여기 로그 삼의 x에 대해서 fx 더하기 gx니까 fx를 이항해버리면 되지. 얘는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f의 x라고 하는 게 gx로 표현이 되니까 우리는 뭐가 필요하다고? 뭐 gx, gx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표현하는 게 필요하지. gx 자리에 얘를 넣어버리면 되잖아. 그래서 얼마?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f 마이너스 f니까 마이너스 이에프의 x가 될 거라고. 그래서 이 값을 처리하면 되지. 됐어? 따라서 로그 삼의 x, 여기는 이 값은 얼마? 이 값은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이의 f의 x 값에 대해서 x 자리에 똑같이 일하고 이분의 일하고 삼분의 일하고 사분의 일하고 오분의 일, 여기 있는 얼마? 오분의 일을 뭐 대입한 거라고. 그래서 각 값에 대해서 우리는 이 값을 처리하면 된다라는 거지. 됐지? 자, 한번 보자.
자, 저 값을 처리하면 되겠지. 이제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 자, 우리는 뭐 첫 번째 x라고 하는 게 일인 경우야. 자, x가 일인 경우는 우리가 일단 할 거는 여기 있는 이 값을 처리할 건데 이 값을 알려면 fx 즉 정수 부분을 알아야겠지. 정수 부분은 어디? 로그 삼의 x의 정수 부분이잖아. 따라서 x는 일일 때 일 로그 삼의 x를 계산해 보는 거야. 로그 삼의 일의 값을 처리하는 거지. 로그 삼, 자, 로그 삼의 일이라고 하는 건 얼마? 영이잖아. 영이니까 f의 일 자체도 영일 거고 요건 뭐 다 영이겠다. 따라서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이의 f의 x라고 하는 건 얼마? 영 마이너스 이의 f의 제로가 되지. 그래서 얼마? 이 값은 제로가 되는. 뭐 요거는 고민 없이 쭉 해버리면 되겠다. 자, 이제 이 번 이분의 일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 이 번이야. X가 얼마? 이분의 일이야. 자, x가 이분의 일일 때는 우리가 뭐 이분의 일을 넣어보면 되지. 어디? 로그 삼에 로그 삼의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맞지? 로그 삼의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로그 삼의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오지. 마이너스 로그 삼의 이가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 값의 범위가 얘의 정수 범위가 필요한 거잖아. 자, 마이너스 로그 삼의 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 뭐 얘는 뭐 로그 삼의 이니까 이라고 하는 걸 삼의 거듭 제곱으로 표현해 버리면 돼. 됐어? 즉 삼의 제로 제곱이 일이거든. 맞지? 그 다음 얼마? 삼의 삼의 일 제곱이 삼이잖아. 맞지? 그래서 삼의 제로 제곱 얼마? 일. 일부터 얼마? 이라고 하는 건 삼 사이지. 양쪽에다 로그 삼 취해버리면 로그 삼의 일이고 로그 삼의 이고 로그 삼의 삼이잖아. 맞지? 로그 삼의 일은 얼마? 영이고 로그 삼의 삼은 일이지. 그 사이에 로그 삼의 이가 있는 거지. 맞지? 자, 그러면 이 사이에 얘가 있고 우린 뭐 해야 돼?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지. 여기 양쪽에 마이너스 붙여버리면 마이너스 일부터 얼마? 영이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로그 삼의 이 사이 있다고. 이 말은 뭐야? 요 값이 마이너스 영 점 얼마 얼마지. 자, 어, 정수 부분은 영이고 소수 부분은 마이너스 영 점 얼마 얼마인가? 아니야. 자, 우리의 소수 부분은 영부터 일 사이 수라는 거지. 맞지? 영부터 일 사이 수이기 때문에 우린 뭐 여기 있는 값을 영부터 일 사이 수로 만들어줘야 돼. 어떻게 만들어줘? 일에서 빼버리면 되는 거야. 일 마이너스 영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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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리면 이게 양의 소수 부분이 되어버리거든. 맞지? 그러니까 뭐 얘가 양의 소수 부분이 되어버리니까 일에서 빼버렸으니까 실제로 뭐 더하기 일을 해준 거지. 그럼 빼기 일을 해줘야 원래 수랑 같잖아. 맞지? 그럼 뭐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소수 부분, 이 부분이 정수 부분이지. 따라서 얼마? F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야. 맞지? 그럼 이를 통해서 우리는 이 값을 통해서 뭐를 계산할 거야? 예. 맞지? 우리는 이를 통해서 뭐를 계산할 거라고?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이의 f의 x를 계산할 거야. 왜? 이 값이 우리는 원래 계산하려고 하던 g의 x 마이너스 f의 x거든.
맞지? 따라서 이 값을 계산할 건데 이 값에다가 이제 뭐를 넣을 거야? x 자리에 삼분의 일을 넣을 거지. 아, 이분의 일을 넣을 거지. 이분의 일을 여기다가 얼마? x 자리에 이분의 일을 넣을 거라고. 이분의 일 넣어버리면 로그 삼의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에 f의 이분의 일이 될 거고 이분의 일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일이지. 그래서 로그 삼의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에 f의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얼마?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야. 로그 삼의 이분의 일 마마니까 플러스 이가 되겠지. 맞지? 그럼 이 값은 로그 삼의 이분의 일 더하기 로그 삼의 실제로 이라고 하는 거 얼마? 삼의 제곱으로 쓸 수 있지? 또는 뭐 이의 로그 삼의 삼으로 쓴 다음에 왜? 얘는 이 곱하기 일이거든. 일이 로그 삼이 삼이잖아. 이때 이를 올려버리면 돼. 맞지? 이를 올려버리면 이 값은 실제로 얼마? 로그 삼의 이분의 일 더하기 로그 삼의 삼의 제곱으로 올라와 버릴 거고. 맞지? 그럼 올라와 버리니까 요 값 정리하면 되잖아. 맞지? 이 값은 얼마? 로그 삼의 이분의 일 더하기 로그 삼의 삼의 제곱 얼마? 구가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로그 삼의 이분의 구로 합칠 수 있겠다. 이렇게. 됐어? 자, 이렇게 이분의 일이 됐지. 같은 방법으로 이제 쭉 하면 되겠지. 맞지? 자, 삼 번이야. 삼 번에 삼 번에 삼분의 일은 간단하게 되거든. x가 얼마? 삼분의 일인 경우. 맞지? 삼분의 일인 경우는 다음처럼 대입을 해보면 삼분의 일인 경우는 우리가 뭐 로그 삼의 삼분의 일을 넣어버리면, 맞지? 로그 삼의 삼분의 일이라고 하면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 그 마이너스 일 나와버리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로그 삼의 삼, 로그 삼의 삼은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 따라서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일, 소수 부분은 제로라는 거지. 됐지? 따라서 얼마? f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면 간단하게 되지. 요거는 g의 x 마이너스 f의 x 자리에 우리는 이제 뭐 이 값이 로그 삼의 x 마이너스의 두 배의 f의 x였고 이 값에 이제 뭐 삼분의 일을 넣을 거지. 따라서 이 값에 삼분의 일을 넣어버리면 우리는 로그 삼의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f의 삼분의 일일 거고 f의 삼분의 일이 얼마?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야. 이제 넣어서 계산하면 되지. 얘는 로그 삼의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f의 삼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일 앞으로 나와버리면 마이너스가 위에 있는 게 지워지고 위에 있는 게 지워지고 앞으로 마이너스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되니까 이 값은 일이 된다고. 맞지? 그래서 이 값이 일이 된다라는 거지. 됐지? 그래서 이렇게 일까지 찾았고 그 다음에 삼분의 일 했으니까 사분의 일 한번 해볼게. 자, 같은 방법으로 쭉 이제 진행하면 돼. 맞지? 사 번이야. 사 번에 x가 얼마? 사분의 일이야. 자, x가 사분의 일인 경우는 로그 삼에 얼마? 사분의 일을 계산을 할 거고 로그 삼의 사분의 일은 로그 삼에 얼마? 사의 마이너스 일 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로그 삼에 얼마? 사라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마이너스 로그 삼의 사를 계산하기 위해서 사의 범위를 찾아야 되는 거지. 삼의 거듭 제곱으로 삼보다 크고 삼의 제곱 즉 얼마? 구보다 작은 거지. 양쪽에다 로그 삼을 취해버리면 로그 삼의 삼, 로그 삼의 사, 로그 삼의 구가 되고 로그 삼의 구라고 하는 건 방금도 봤지만 얼마? 삼의 제곱이라는 거지. 삼의 제곱. 그러면 삼은 삼의 일 제곱, 일이 앞으로 나와서 일일 거고 얘는 로그 삼의 사, 이가 앞으로 나와버리면 이의 로그 삼의 삼 얼마? 이 사이라는 거지. 맞지? 그래서 얘는 일부터 이 사이인데 우리는 뭐를 취해줘야 돼? 마이너스 취해줘야 돼. 맞지? 양쪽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마이너스 로그 삼의 사가 얼마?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는 거지. 맞지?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고 하는 건 얼마야? 얘가 얼마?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라는 거지. 아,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일이고 소수 부분이 뭐야 요거인가? 점 얼마 얼마인가? 라는 거 아니야. 왜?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점 얼마 얼마 얼마거든. 맞지? 그러면 이 값을 양의 소수 부분으로 바꿔주려면 앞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일에서 빼줘야 돼. 일 마이너스 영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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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이게 양의 소수 부분으로 바뀌거든. 그럼 플러스 일을 해줬으니까 마이너스 일을 해줘야 원래 식이랑 원래 수랑 같겠지. 그리고 앞에 원래 마이너스 일이 있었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적어버리면 되는 거야. 따라서 이게 얼마? 정수 부분이 되겠지. 이게 마이너스 이가 정수 부분일 거고 일 마이너스 영 점 얼마 얼마가 소수 부분이라는 거야. 그럼 이를 통해서 우린 뭐? 아, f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이라는 거지. 맞지? 자, 그럼 얘를 통해서 우리는 이제 뭐를 할 수 있어? 자, 우리 뭐 gx 마이너스 fx, 아까도 봤지만 gx 마이너스 fx 계산을 한 거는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이의 f의 x일 거고, 자, 이제 이 자리에 뭐 x 자리에 사분의 일을 넣는다라는 거지. 로그 삼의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f의 사분의 일일 거고, 그럼 로그 삼의 사분의 일, 로그 삼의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f의 사분의 일 자리에는 얼마 넣는다고? 마이너스 이를 넣는다고. 맞지? 마이너스 일 넣기 때문에 얘는 로그 삼의 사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사가 되지. 맞지? 플러스 사가 되고 플러스 사가 되니까 플러스 사는 사를 정수분이니까 사는 사 곱하기 일이거든. 사는 사 곱하기 일이니까 얘는 로그 삼의 사분의 일 더하기 사의 얼마? 로그 삼의 삼으로 바꿀 수 있고 사라고 하는 게 이제 올라가는 게 가능하지. 지수로 삼의 네 제곱으로. 그럼 로그 삼의 사분의 일에다가 더하기 로그 삼의 삼의 네 제곱 얼마? 삼삼구구 팔십일이라는 거지. 그래서 로그 삼의 얼마? 사분의 팔십일이라는 거야. 맞지? 그래서 이렇게. 자, 가까이 좀 구했지? 자, 그 다음 마지막이야. 오 번이야. 오 번 x가 오분의 일. 맞지? 오 번이야. x가 얼마? 오분의 일인 경우. 쭉 같이 진행하면 돼. 오분의 일은 사분의 일이랑 비슷하지. 지금 크게 보면은 똑같아. 왜냐면 여기 이 자리에 오를 넣어도 똑같이 진행이 되거든. 맞지? 그래서 간략하게 한번 적어볼게. 로그 삼의 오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같은 방법으로 로그 삼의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로그 삼의 오로 쓸 수 있을 거고, 오라고 하는 아이는 어디? 삼부터 얼마? 삼부터 구 사이라는 거지. 그래서 원래 하던 거랑 똑같이 흘러가. 맞지? 그럼 쭉 진행이 되어서, 맞지? 우리는 쭉 왼쪽이랑 비교해보면 하지. 결과적으로 뭐가 나온다고? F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이 똑같이 나오지. 같은 방법으로 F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야. 맞지? 그리고 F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니까 이제 여기는 gx 마이너스 fx 자리에만 조금 정리해서 적어주면 되겠다.
되지? 자, 그러면 우린 뭐 gx, g의 x 마이너스 f의 x라고 하는 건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두 배의 얼마 f의 x이고 우리는 여기 자리에 x는 얼마 오분의 일을 넣을 거라는 거지. 그럼 로그 삼의 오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f의 오분의 일일 거고 그 다음 얘는 로그 삼의 오분의 일 마이너스 두 배의 f의 오분의 일 자리에 뭘 넣는다고? 마이너스 일 넣는다고. 마이너스 이. 그러면 로그 삼의 오분의 일 마마니가 플러스 사로 적을 수 있겠지. 로그 삼의 오분의 일에 사는 사 곱하기 일이야. 플러스 사 곱하기 로그 삼의 삼이라는 거지. 로그 삼의 오분의 일 플러스 로그 삼의 삼의 네 제곱으로 지수가 올라가는 게 가능하고 삼의 네 제곱은 팔십일이잖아. 그래서 로그 삼의 오분의 일 플러스 로그 삼의 삼의 네 제곱 얼마? 팔십일. 따라서 로그 삼의 얼마? 오분의 팔십일이라는 거야. 맞지? 이렇게. 그래서 쭉 한번 정리했지. 각각의 값을 정리했고 이제 필요한 것들을 모아서 보면 되겠지. 이 값과 이 값과 어디? 우리는 또 정리했던 게 요 값과 맞지? 요 값과 맞지? 그 다음에 앞에서 정리했던 요 값들을 이제 대입하면 되는 거야. 맞지? 그럼 이 값을 이제 한번 정리해 볼게. 자, 식의 값은 일에다가 우리 하나씩 적어보면 첫 번째 맞지? g의 일 마이너스 에프의 일이라고 하는 건 얼마? 지금 여기 g의 일 마이너스 에프라는 건 영이었지. 첫 번째 값은 영이었고 두 번째야. 두 번째 맞지? 두 번째는 우리 뭐 이 번에서는 여기 있는 이 번에서는 쭉 정리했던 게 얼마 나왔어? 로그 삼의 이분의 구가 나왔다고. 맞지? 여기 얼마? 로그 삼의 이분의 구. 맞지? 그 다음에 삼 번에서는 뭐 나왔었냐면 쭉 정리해서 일이 나왔었네. 삼 번에서는 일이 나왔었고 요 값이 얼마? 일. 사 번에서는 뭐가 나왔어? 사 번에서는 쭉 적어서 로그 삼의 사분의 팔십일이 나왔네. 맞지? 얘는 얼마? 로그 삼의 사분의 팔십일. 그 다음 얼마? 오 번에서는 어, 정리한 게 로그 삼의 오분의 팔십일이야. 분모만 바뀌었지? 얘는 얼마? 로그 삼의 오분의 팔십일일 거라고. 이렇게 정리가 됐었지. 됐지? 그러면 이 정리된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 일 곱하기 삼의 제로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삼의 로그 삼의 이분의 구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삼의 일 제곱 더하기 사 곱하기 삼의 얼마? 로그 삼의 사분의 팔십일 제곱 더하기 오 곱하기 삼의 로그 삼의 오분의 팔십일 제곱 이렇게 흘러간다고. 됐나? 그래서 이제 이 값을 이제 계산하면 되겠지. 마지막으로. 됐지? 자, 이 값을 이제 계산해버리면 일 곱하기 삼의 제로 제곱은 일이고 이 곱하기 얘는 얼마? 여기에 대해서 각각에 대해서 이거를 기준으로 로그 삼을 기준으로 밑과 진수의 위치를 바꿀 수 있지. 삼하고 이분의 구의 위치를 바꿔버리면 이 곱하기 얼마? 이분의 구의 로그 삼의 삼이고 로그 삼의 삼은 어차피 일이잖아. 맞지? 더하기 삼의 삼의 일 제곱 얼마? 삼의 곱하기 삼의 일 제곱은 삼의 제곱일 거고 삼, 삼, 구지.
사 곱하기 여기도 똑같아. 여기 로그 삼을 기준으로 밑과 진수의 위치를 바꿀 수 있지. 그럼 얼마? 얘는 내려와 버리면 사분의 팔십일에 딱 떨어진다 전부. 맞지? 로그 삼에 삼으로 바꿔버릴 수 있고 더하기 오에 맞지? 더하기 여기도 요거를 이렇게 적어버릴까? 더하기 오에 이 값은 더하기 오에 얼마? 삼에 여기도 똑같아. 여기 로그 삼을 기준으로 밑과 진수의 위치 바꿀 수 있지? 그래서 바꿔버리면 오분의 팔십일에 얼마? 로그 삼에 삼이 되어서 로그 삼에 삼은 일이 될 거라고. 여기도 일, 여기도 일. 맞지? 각각 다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우리는 얼마? 일 곱하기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이, 이 약분되지 지금? 이, 이 약분되고 뭐 남아? 구. 위에 있는 지수는 일이었으니까 똑같아. 그리고 옆에 삼의 제곱이 남으니까 얼마? 구가 남을 거고 사, 사 약분되지? 그럼 얼마 남아? 팔십일 남네. 맞지? 그 다음 오, 오 약분되지? 얼마? 또 뭐 남아? 팔십일 남네. 맞지? 그러니까 일 더하기 구는 십이고 맞지? 팔십일 더하기 구는 구십이고 맞지? 십 더하기 구십은 얼마? 백이라고. 백에다가 팔십일 더하니까 백팔십일이겠지. 계산이 조금 길었지? 그래서 답은 얼마? 백팔십일이라고. 쭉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 됐지? 됐지? 끝.